안녕하세요. 더스마트 법인 등기의 등기 도우미 한승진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법인 등기와 관련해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질문들에 대해서 OX 형식으로 빠르고 간단하게 준비해봤습니다. 각 등기별로 시리즈를 나눠 소개드릴 예정인데요. 오늘은 법인 설립 등기와 관련해 OX 퀴즈를 준비했으니 이어지는 영상을 통해 법인 설립 등기에 관한 궁금증이 해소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 질문, 법인 설립 등기를 위해서는 꼭 인감증명서를 발급해야 한다?
정답은 법인 설립을 진행하실 때 인감증명서나 주민등록 초본 같은 서류를 발급받으실 필요가 없습니다. 이 경우 주주 및 임원의 공인인증서 사용만 가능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질문, 법인 설립 등기를 위해서는 반드시 등기소에 직접 방문을 해야 한다?
정답은 X. 등기소에 직접 방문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전자등기 시스템을 이용하시면 등기소에 직접 방문할 필요 없이 인터넷을 통해서 전자등기로 접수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 세 번째 질문, 법인 설립 시 주주나 임원이 외국에 있어도 등기 신청이 가능하다?
정답은 O입니다. 주주나 임원이 전 세계 어디에 있든지 전자등기를 통해서 진행이 가능하십니다. 다만 전자등기로 진행하는 경우이어야 하고 외국에서 공동인증서, 즉 구공인인증서로 전자서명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네 번째 질문, 법인 설립 시 대표자는 꼭 한국 국적을 가져야 한다?
정답은 X입니다. 법인 설립 시 대표는 꼭 한국 국적을 가질 필요가 없습니다. 내국인이 아닌 외국인도 법인의 대표자가 될 수 있습니다. 다만 외국인이 대표이사로 취임하는 경우에는 특정 서류에 공증인의 공증 및 아포스티유 인증을 받아주시면 되겠습니다. 해당 내용에 대해서는 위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섯 번째 질문, 주식회사 법인 설립 시 외국인도 주주가 될 수 있다?
정답은 O. 주식회사 설립 시 외국인도 주주가 될 수 있습니다. 외국인뿐만 아니라 외국법인도 주주가 될 수 있는데요. 이때는 투자 금액에 따라서 외국인 투자 신고를 하거나 외국인 증권 취득 신고를 진행하셔야겠습니다.
여섯 번째 질문, 법인 설립 시 신문 공고를 해야 한다?
정답은 X입니다. 법인 설립 시 공고 방법을 정하셔야 되는데요. 해당 공고 방법은 정관에 기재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대부분 정관에 공고 방법에 대해서는 신문 공고를 규정하고 있는데요. 이는 추후 공고가 필요할 때를 위해서 정해놓는 것이기 때문에 법인 설립 등기를 진행할 때 따로 신문에 공고한다거나 하는 절차는 없습니다.
첫 번째 질문, 법인 설립 후에는 사업 목적을 변경할 수 있다?
정답은 O입니다. 법인을 설립하시는 경우에 설립등기가 완료된 이후에도 목적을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법인의 사업 목적은 주주총회 결의를 통해서 변경하실 수가 있는데요. 별도의 등기사항이기 때문에 목적 변경 등기를 진행하셔야겠습니다. 일부 사업 목적 같은 경우에는 사업자 등록을 위해서 관련 법규상 정해져 있는 인허가 절차를 거치셔야 할 수도 있습니다.
여덟 번째 질문, 잔고증명서는 자본금과 동일하게 발급받아야 한다?
정답은 X입니다. 설립등기 시 첨부 서류로 제출하셔야 하는 잔고증명서는 그 잔고증명서에 기재된 잔액이 자본금 이상이기만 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 자본금 5천만 원인 회사를 설립하시는 경우라면 잔고증명상 기재된 잔액이 5천만 100원 또는 5천만 500원, 즉 5천만 원 이상이기만 하면 됩니다.
아홉 번째 질문, 미성년자는 주주가 될 수 있다?
정답은 O입니다. 미성년자도 주식회사의 주주가 될 수 있습니다. 다만 미성년자는 혼자서 법률행위를 단독으로 할 수 없기 때문에 그 법정 대리인의 동의가 필요합니다. 따라서 미성년자의 기본증명서 그리고 가족관계증명서 같은 추가 서류가 필요합니다.
마지막 질문, 법인 설립 시 필요한 자본금은 최소 1억 원 이상이어야 한다?
정답은 X입니다. 법인 설립 시 필요한 최소 자본금은 1억 원이 아닙니다. 법인을 설립할 때 필요한 최소 자본금에 관한 규정은 폐지되었기 때문에 이론상 100원짜리 회사도 설립이 가능하십니다. 다만 사업자 등록을 위해 최소 100만 원 이상의 자본금을 설정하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법인 설립 등기와 관련돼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내용들에 대해서 OX 퀴즈 형식으로 알아보았는데요. 이와 관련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저희 더스마트 법인 등기 홈페이지나 본 유튜브 댓글창을 통해서 상담 신청을 해주시면 정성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법인 설립 등기를 진행해보지 않으신 분들이라면 설립 절차가 너무 어렵고 또 막막하고 힘들기만 하실 텐데요. 오늘 OX 퀴즈 영상을 통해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더스마트 법인 등기의 등기 도우미 한승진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